안녕하세요. 플랜트 배관사입니다. 오늘 작업은 소켓 파이프 그라인딩 작업입니다. 오늘 작업 전에 이번 작업은 따라하지 마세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
일명 회전 그라인더 건범 내가 그냥 만들었지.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.
지금 작업은 일반적으로 하는 그라인딩 작업입니다.
내가 누구냐, 그라인더를 거의 아트의 경지에 끌어올려서 그라인더가 내가 되고 내가 그라인더가 되는 물아일체의 경지, 혼이 담긴 구라.
아이고, 방심하면 안 됩니다. 다음 작업은 저만의 기술 회전 그라인더 작업입니다. 따라서 하면 안 됩니다.
어때요? 재미있지? 구독자 천 명 넘으면 필살기 회전 베밸링 그라인더 작업을 보여주지.
네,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기 조심하세요. 손 조심하고.